안녕하세요 여러분. 달팽이의, 아, 달팽씨의 여정 백구십팔 일차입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움의 티켓값이자 천원의 기부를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나를 아낀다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영상을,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어, 와닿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나를 아낀다는 것. 이게 뭐 너, 저한테 좋은 집을 주고 어떤 보상을 주고 그런 물질적인 것보다는 어, 나를 아낀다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내가 성장한다는 것을 믿고 어, 우리가 보통 인격적으로 존중받을 만한 사람, 롤모델들을 다 각자 마음속에 한 분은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사람이 될 거라는 확신 속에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그런 사람이 될 거라고 스스로 확신을 하고 스스로에게 그런, 어, 확신 성장을 통해서, 어, 나에게 좋은, 좋은 음식을 먹는 것, 건강한 게 마찬가지죠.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 그리고 독서를, 독서나 이런 사색을 통해서 매일 성장을 도모, 도모하는 그 행위들, 그걸 통해서 어제 말씀드렸듯이 하루라도 입에, 어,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친다. 즉 입에 가시가 돋친 말이 입에서부터 나온다. 네, 인격 수양이라고 하는 거죠. 결국에는 이런 좋은 음식을 먹고 건강한, 건강한 음식을 먹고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책을 읽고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하고 그런 것 자체가, 어, 인격 수양이고, 결국에는 그게 하루하루 꾸준히 쌓이다 보면 내가, 어, 존경받기 위해서 하는 것들은 아니지만 내가 존경받을 만한 그런 인격이, 어, 갖추어지고, 그건 결국에는 그게 나를 위하는, 나를 사랑하는, 결국에는 남으로부터 사랑도 받겠지만 나 스스로도 그게 나를 사랑하, 사랑하는 방법. 나라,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반대로 나쁜 음식을 뭐 먹고, 어, 술을 뭐 습관적으로 마시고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런 식으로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나를 내몬다는 것은 결국에는 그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바꿔 말하면 나를 되게 쉽게 대하는 행동인 거죠. 그래서 어제 그 말이 되게 와닿았습니다. 하물며 저 자신도 그렇게 사랑을 그렇게, 어, 해야 되는데, 하물며 제가, 어, 아침마다 또는 저녁마다 출퇴근시켜주는 저의 차, 자동차도 사실 저는 좀 따지면은 조금 뭐 빨리 모는, 좀 쉽게 말하면 좀 과격하게 모는 스타일의 운전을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급출발, 급제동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내 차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물에게도 뭔가 소중히 대하는, 나를 소중히 대하는 것, 그리고 나 옆에 있는 사물들, 내가 나를 어, 일상을 유지하게 해주는 그런 고마운 사물들, 자동차, 뭐 핸드폰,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과 포함해서 내 주위 사람들에게도 어, 그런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 이게 다 이어지는 것 같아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결국 나를 어, 인격적으로 수양하는 것. 인격적으로 수양하는 것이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 이라는 그런 일맥상통한다는 것을 어제 좀 깨닫고, 아, 결국에는 어, 모든 인격 수양, 그리고 명상, 아침 달리기, 이런 것들이 어, 나를 사랑하는 행동이고, 결국에는 그런 것들이 나를 점점 성장하게 하고 또 성장하게 하면서 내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충만하게 하고 하는 선순환이 이루어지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어제 또 한번 네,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열심히 뭐 버틴다, 하루하루를 버틴다가 아니라 그렇게 사는 삶이 하루를 충만하게 사는 삶이다 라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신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째, 이렇게 책과 사색, 글쓰기 이런 글을 통해서 매일 어, 성장하는, 성장하고 발전하는 삶을 살 수 있어서 매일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둘째, 이렇게 얻은 깨달음으로 어, 책과 수학과 문학을 연결하는, 연결하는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어, 되었다. 이렇게 해서 수학의 즐거움을 알리는 어, 사람이 되었다. 어, 넷째, 매일 아침 달리기를 통해서 어, 운동과 어, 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였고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하였다. 어, 다섯째, 매일 아침 달리기를 통해서, 아, 매일 아침 어, 명상을 통해서 내 안에서 솟아나오려고 하는 그 무엇을 알아차렸다. 여섯째, 어, 매일 아침 영어와 스페인어를 공부를 해서 두 가지 언어를 유창하게 말할 수 있게 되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충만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